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리스의 박선화 팀장입니다. 오늘은 벤츠 중에서도 끝판왕 자동차라고 알려져 있는 S580 마이바흐 차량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차 좀 아신다 하는 분들은 전면에서만 딱 보아도 이 웅장한 그릴부터 본넷에 들어가 있는 저 크롬 디테일까지 해가지고 한눈에 딱 봐도 이 차량이 마이바흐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중에서도 오늘 제가 리뷰하는 이 차량은 23년식 물량입니다. 현재 S580 마이바흐 차량 23년식 물량이 많이 풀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차가 출고되는 이 딜러사에서는 이 차가 1호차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23년식 1호차 S580 마이바흐 차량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오늘 리뷰 차량의 실내외 디자인을 보여주는 것 외에도 뭐 차량 제원을 간단하게 알려드릴 건데, 일단은 실내 1열 그리고 2열 디자인 위주로 보여드릴 거고요. 실내 디자인 보여드리기 전에 외부에서 한번 디자인 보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전면의 그릴, 이 그릴 사이즈가 굉장히 웅장하게 들어간 차량이 바로 S580 마이바흐입니다. 마이바흐에만 들어가는 이 전용 그릴, 벤츠 로고 하단으로 마이바흐라는 엠블럼이 들어가 있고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크롬으로 다 덮여있는 굉장히 거대한 사이즈의 그릴이 쓰여 있습니다. 이 그릴로 말할 것 같으면 마이바흐에만 들어가는 전용 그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벤츠라는 브랜드의 특징 중에 하나가 고급 차량일수록 크롬을 엄청 많이 써놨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차량도 보시면 지금 전면에 그릴에 이제 크롬 들어가 있는 것 외에 하단 범퍼에도 이렇게 크롬이 많이 쓰여 있는 모습입니다. 범퍼는 이제 가까이서 보시면은 크롬 디자인 안쪽으로 이렇게 메쉬 그릴 디자인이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이제 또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 차량은 S580 마이바흐잖아요. 근데 이제 곧 S680 마이바흐 모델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알려진 것에 의하면은 S680 같은 경우에는 여기 크롬 디자인이 들어가는 것은 물론이고 안쪽에 이제 메쉬 그릴 같은 경우에도 전부 크롬으로 내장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 제가 실물을 본 것은 아니지만 S680 마이바흐 차량 같은 경우는 크롬 디자인이 훨씬 많이 쓰이고 이제 외관 디자인을 봤을 때 훨씬 더 화려한 모습을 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자, 전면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디지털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상향등 어시스트 플러스 기능을 지원하고 있는 그런 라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넷을 또 한번 보셔야겠죠? 본넷을 보면은 이렇게 차량 중앙부에 이렇게 크롬으로 디자인이 한 줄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이 본넷 크롬 같은 경우에는 벤츠 차량 중에서도 마이바흐에만 쓰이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벤츠라는 브랜드를 이야기할 때 가장 상징적인 차량이 바로 마이바흐인데, 마이바흐의 아주 초창기 모델부터 저 본넷에 들어가는 크롬 디자인이 쭉 이어져 내려온 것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S580 마이바흐 제가 이제 딱 오늘 디자인을 보니까 전면에서 봤을 때 크롬이 상당히 많이 쓰여서 반짝반짝하고 굉장히 이제 포스가 있는 듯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으로 이동해서 우리가 또 이제 휠을 한번 봐야겠죠? 이 차량은 이제 마이바흐 익스테리어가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전면에 그릴부터 시작해서 본넷 그리고 이 휠까지 이어지는 것이 마이바흐 익스테리어라고 볼 수 있는데 일명 단조 휠이라고 합니다. 마이바흐에만 쓰이는 그런 휠이에요. 일부 분들이 이제 불판 휠이라고도 부르는 그런 휠 디자인인데 20인치의 마이바흐 5홀 단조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크롬으로 전부 다 뒤덮여 있고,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쭉 다가가서 보시면 마이바흐라는 엠블럼이 들어가 있고요. 이 벤츠 로고마저도 크롬으로 전부 덮여 있습니다. 오, 굉장히 반짝반짝하고 정말 화려한 휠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휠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차량 하단에도 전부 크롬이 쓰여 있고요. 그리고 후면에도 이렇게 단조 휠이 쭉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 모습을 보시면 휠부터 시작해서 하단에 이제 차량 하단 그리고 윈도우 몰딩까지 전부 이렇게 크롬이 쓰이면서 화려한 디자인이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서 보시면 몰딩에 들어간 크롬은 이제 광을 조금 죽인 듯한 그런 크롬으로 들어가 있고요. B 필러를 지나서 C pillar 부분까지 이렇게 두껍게 크롬 라인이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C 필러를 지나면서 이쪽에는 이렇게 마이바흐 엠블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엠블럼 역시 전부 크롬으로 디자인되어 있고, 이 부분이 역시 이 차량의 되게 디자인 포인트가 되어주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굉장히 남다르게 포스 있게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이 마이바흐 로고가 되게 인상 깊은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일단 전장 사이즈가 여러분 5470입니다. 5m를 넘어가는 것 뿐만이 아니라 5m를 훌쩍 넘어서 5470의 전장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마이바흐라는 자동차 자체가 2열에 앉은 분 의전을 목적으로 이제 나온 차량이고, 플래그십 세단 중에서도 최고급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전장 사이즈가 굉장히 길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긴 전장 사이즈는 전부 2열 공간에 할애됐다고 하더라도 과언이 아닙니다. 차량 폭 같은 경우에는 1955라고 제원표에 나와 있습니다. 2m 조금 안 되는 차량 폭을 가지고 있고요.
차량의 전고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1510으로 일반 세단에 비해서는 다소 긴, 다소 높은 전고 사이즈를 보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연스럽게 차량의 후면으로 넘어왔습니다. 후면에서 보니까 왼쪽에는 이렇게 마이바흐라는 엠블럼이 들어가 있고요. 엠블럼 하단으로도 역시나 이렇게 크롬이 두껍게 쓰이면서 쭉 지나서 벤츠 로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S580이라는 엠블럼까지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후면에서 보이는 리어 램프. 이 리어 램프 디자인이 이번에 S클래스 나온 패밀리 룩을 쭉 보시면은 이 리어 램프 디자인이 굉장히 예쁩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라이트가 굉장히 촘촘한 형태로 박혀있는 그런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야간에 불 들어오면 굉장히 촘촘하게 예쁜 형태로 점등이 됩니다. 그래서 이 라이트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다고 할 수 있고, 자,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은 머플러 팁! 이 머플러 팁에도 당연히 크롬이 이렇게 두껍게 쓰여 있습니다. 언뜻 봤을 때 머플러가 듀얼 머플러 방식으로 두 개로 들어간 것 같지만 가까이서 보시면 머플러가 이렇게 위아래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마이바흐에 적용된 머플러 방식은 쿼드 머플러 방식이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차량을 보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적재를 많이 하기 위해서 제작된 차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버튼은 여기 로고 하단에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로 쭉 오픈이 됩니다. 트렁크는 위로 이렇게 높은 형태로 열리고요. 아무리 대형 세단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실제로 딱 봤을 때 전체적인 크기가 정말 큽니다. 폭이 이렇게 문 열고 나니까 갑자기 확 다가옵니다. 그리고 자, 트렁크 모습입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안쪽으로 이렇게 깊게 공간이 뻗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2열 시트가 조금 더 작았다고 하면 트렁크 공간이 이 차량 전장 사이즈밖에 더 많이 이용할 수 있었겠지만, 시트가 이제 퍼스트 클래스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시트의 부피 자체가 상당히 큽니다. 시트의 앞뒤 간격을 조절한다던가 등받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그 각의 폭이 매우 넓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전장 사이즈에 비해서 깊이 자체가 조금 덜 활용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간 모두가 2열에 쓰였기 때문에 2열이 한 번 더 기대되는 차량 되겠고요. 트렁크는 나름 깊은 편에 속합니다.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이 네모난 박스 있죠? 이 네모난 박스가 골프백 박스예요. 그래서 골프백 박스가 저렇게 수납된다는 것을 미루어서 트렁크 공간을 한번 밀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트렁크를 닫는 버튼은 당연히 이렇게 위쪽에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눌러서 트렁크를 다시 닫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실내로 이동해서 차량 실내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보여드리기 이전에 이제 차량 엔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23년식 마이바흐 엔진 같은 경우에는 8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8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고, 이 8기통 엔진은 503마력의 힘을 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엔진 자체도 굉장히 훌륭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1열로 이동해서 1열 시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이 외관에서 봤을 때도 저 단조 휠을 비롯해서 이렇게 넓게 쓰여있는 크롬 등 굉장히 재미있는 요소를 많이 갖고 있긴 하지만 사실 실내가 가장 재미있는 자동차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잡이는 이렇게 터치하면 손잡이가 나오는 방식으로 채택이 되어 있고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짜잔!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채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트의 세련됨 자체도 이 컬러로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그런 요소라고 할 수 있고요. 자, 문을 열었으니 실내를 한번 쭉 보자면 실내에는 도어에서부터 알 수 있지만 피아노 트림이 채택되어 있습니다. 마이바흐에 쓰이는 상징적인 트림이라고 할 수 있는데, 피아노 트림이라고 하면 저 대시보드 하단 쪽으로 이렇게 줄무늬, 줄이 이렇게 쭉쭉쭉 간 형태의 트림 있죠? 저 트림을 가지고 우리가 피아노 트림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에 보니까 그 CLS 차량에 에디션 1이라는 옵션이 들어가면서 저 피아노 트림이 채택되어 있던데 사실은 마이바흐에 쓰이고 있는 가장 상징적인 트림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일단 도어부터 보시면은 도어 쪽에는 이렇게 3개의 메모리 시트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R이라고 쓰여있는 이 시트는 젠틀맨 시트라고 해가지고 이 R이라는 버튼을 누르고 시트 조절을 하면 조수석 시트, 그러니까 라이트, 오른쪽에 위치한 시트가 조절이 되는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운드는 당연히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이 이따가 실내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구석구석 잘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청음하는 재미 또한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S580 마이바흐잖아요. 뭐 실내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좋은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심지어 이 시트만 하더라도 이제 럭셔리 헤드레스트를 비롯해서 active multi contour 시트가 적용된 그런 시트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따 2열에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2열에도 뭐 당연히 multi contour 시트부터 시작해서 마사지 시트, 그리고 뭐 통풍 시트나 열선 시트도 모두 적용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브라운 시트의 색감은 전체적으로 이러합니다. 브라운 시트, 약간 솔직히 벤츠 차량의 브라운 시트는 조금 노란 빛이 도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뭐 S580이잖아요. 시트 컬러가 어떻든 굉장히 멋있는 것 같고, 자, 여기 헤드레스트 쿠션에 보시면 이렇게 마이바흐라고 엠블럼 들어갑니다. 이 엠블럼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자, 핸들 한번 보시면 신형 핸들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된 신형 핸들이고요. 중앙부 모니터, 이번에 S클래스 나오면서 제일 이제 화제가 되었던 것이 바로 이 모니터이죠. 모니터 하단으로는 이렇게 센터 콘솔이 도트 라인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코코코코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에 이렇게 도트 라인이 찍혀있는 그런 트림인데 중앙부 센터 콘솔 트림 굉장히 예쁩니다. 자, 그리고 실내 에어컨 송풍구를 비롯해서 사실 1열 시트는 그냥 일반적인 S클래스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피아노 트림이랑 헤드레스트 쿠션에 있는 저 로고 그런 것들을 제외하면 일반적인 S클래스랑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지만 1열에서 가장 주목해서 보셔야 될 건 바로 이 시트 같은 경우가 그 마이바흐에 들어가는 전용 exclusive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다른 S클래스에는 다 나파 가죽 시트 빠진 거 알고 계시죠? 하지만 마이바흐에는 마이바흐 전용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는 일단 2열입니다. 2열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열 오픈하겠습니다.
짠! 네, 이게 바로 마이바흐 2열 시트입니다. 퍼스트 클래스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시트로 말할 것 같으면 마사지 기능을 비롯해서 multi contour 기능이라던가 내장하고 있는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쪽 도어 위쪽으로 보니까 이렇게 버튼이 수납됩니다. 이 버튼은 이제 차량 리뷰하는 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차량 문을 닫을 수 있는 버튼입니다. 문을 이제 저 레버를 당겨서 닫는다던가 또는 버튼을 눌러서 닫는다던가 하는 방식으로 문을 닫을 수 있는데 2열 도어는 또한 이렇게 손짓만 하더라도 닫히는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실내에 딱 탑승하니까 자, 앞쪽에 이렇게 모니터 하단으로 들어가는 마이바흐 로고가 보입니다. 정말 고급스럽죠? 그리고 중앙부에 공조 시스템 기능이 들어간 이 부분에도 이렇게 마이바흐라고 엠블럼이 내장되어 있고요. 1열 시트 뒤쪽으로는 이렇게 피아노 트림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 꼼꼼하게 수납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천장에 보시면 여기에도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썬루프 같은 경우에는 두 개로 분할된 형태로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을 닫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에 앉아서 일단 여기 위에 있는 버튼이 있죠? 이 버튼을 이렇게 당기면 문이 이렇게 닫힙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 버튼을 꾹 누르면 다시 이렇게 도어가 열립니다. 이 자동문 시스템이 마이바흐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화제가 됐었던 그런 자동문 시스템이고, 닫을 때 모션 효과가 <laughs> 들어간다고 하는데 제가 이 모션 효과를 잘 쓸 줄 모르는 건지 닫히지 않네요. 일단 이거는 패스! 이렇게 뭐 이렇게 하면 닫히는데, 자, 아무튼 이렇게 마이바흐 차량 2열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2열 뭐 가죽 푹신푹신하고 더 말할 게 없습니다. 공간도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넓은 공간 자랑하고 있습니다. 23년식 되면서 차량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량 가격이 2억 후반에 세팅이 되는데, 2억 후반에 세팅되는 차량 가격으로 바뀌면서 업그레이드 된 것이 바로 서스펜션, 이제 지형을 미리 읽어주는 e-body control 서스펜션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거 외에 그렇게 많이 바뀐 게 없어서 차량 가격이 상승했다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소비자들의 불만을 얻고 있는 자동차이기도 합니다. 물가 상승으로 인한 원자재 비용 자체가 올라가서 차량 가격이 올랐다고 하니 차량 값이 오른 거에 대해서 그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S580 마이바흐 23년식 차량 출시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차량 빠르게 출고받고 싶으신 분들 많이 연락 주시고, 더불어서 곧 S680 나옵니다. 여러분, S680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상단의 연락처 통해서 박 팀장에게 연락 주시면 좋은 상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